각도가 안 나와, 각도가. 야, 이거 어안 렌즈 아니면은 방 구조 보기 힘든데?
그러니까. 그래도 바닥이 장판이 아니다. 다행이다. 아닐 거라고 분명 생각했지만 그래도 아니니까 다행이다. 여기 엎어지면 엄청 아프겠다. 오빠 이게 뭐야? 이거 그 컵 사이 끼는 거.
이예림이 나온다.
응? 아따가. 왜 자기가 알아서 다 처리하고 하지? 아니 아니. 오, 이거 완전 <gasps> 대박.
보일러가 설치된 게 다 달라. 우리 건 귀뚜라미야. 어디는 어디는 S라인 condensing 막, 어디는 린나이 막.
먹어야 자꾸. 어, 린나이가 좋다고 한 것 같은데 아닌가?
여기에다가 실외기를 설치하라는데 이게 참.
여기다가 설치하면 못 들어가지 않아?
하... 음.
어, 이게 뭐야? 나네. 여기는 별로 올 일이 없지 않나?
이거는 불났을 때, 으, 야, 저거 안 내려와. <laughs>
빨리 신고해.
이게 이제 화재 났을 때 이제 차단시키는 거거든, 바깥에 불난 거. 그러니까 여기 일로 대피해서 문 잠그고 있으면 불이 이 안까지는 못 들어오거든.
아, 그렇구나.
그러니까 화재 났을 때 대피하는 곳인 거지. 그래서 거기다가 짐 같은 거 놓지 말라는 거야.